기역, 니은, 디귿은 0이 아닌 서로 다른 수입니다. 세 자릿수 기역, 니은, 디귿과 디귿, 니은, 기역의 합이 666일 때 자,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디귿의 값은 얼마인가 라고 그랬는데요. 자, 그럼 우리가 이제 세로셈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기역, 니은, 디귿. 그 다음에 완전히 순서를 바꿔가지고 디귿, 니은, 기역. 이것이 근데 세 자릿수가 똑같은 666이 나왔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 보세요. 만약에 우리가 이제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로 할 때는 이제 1의 자릿수부터 차례대로 더하는데 디귿 더하기 기역을 했을 때 6일 수도 있고 또는 16일 수도 있겠죠. 그러면 100의 자리를 계산할 때 기역 더하기 디귿이니까 순서를 바꿔도 그 합은 똑같이 나올 텐데 만약 16이라면 이것이 네 자릿수로 나왔을 거예요. 그러니 1의 자리와 100의 자리의 그 합을 보고 아, 이것은 바다올림이 되지는 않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자, 10의 자리 니은 더하기 니은을 보자고요. 이것이 6이 됐어요. 같은 수잖아요. 같은 수를 두 번 더해서 6이 되는 것은 3이 되겠죠. 그래서 니은은 3이다 라는 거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도 이제 바다올림이 되지 않으니까 기역 더하기 디귿이 이제 6이다 라는 건데 이럴 때는 우리가 기역하고 디귿이 여러 가지 경우로 나올 수 있어요. 그럼 이 여러 가지 경우를 다 따져가지고 이들을 더해야 될까? 고민하지 말고 지금 우리 구해야 되는 건 어차피 기역, 니은, 디귿의 합이란 말이죠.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여기까지 확보를 했단 말이죠. 니은은 알았고 그러니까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디귿, 굳이 기역이 몇이고 디귿이 몇이다라는 거 알지 않아도 이 둘을 더했을 때 6이고 니은은 3이니까 6 더하기 3을 통해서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9가 되겠네요.